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그 검사 불합격 맡아갖고 고객님이 현대에서 불합격 맡은 거예요? 예, 고객님이 걱정을 이제 태산같이 하고 이제 왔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 앞에 세팅해 놓은 거 이걸로 넣고 엔진 오일을 갈자. 그러면은 매연 나오는 걸 합격시키기 위해서 고객님은 아마 그 현대 같은 그런 데 가면 어떤 얘기냐면 이것 깔고 저것 깔고 해서 많이 가서 한 50만 원 나온다. 그런데 여기에 오기를 잘 오셨다. 왜냐면은 오일 교환만으로 차가 새 차처럼 거듭나고 또 거기에서 그 매연도 돼서 검사도 합격되면서 차가 지속적으로 계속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연비도 좋아지고 너무너무 좋아지는 일만 생기고 아주 그냥 행복해질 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그분은 아무 말 안 해도 내 입장에선 황당무계한 말이겠지 속으로 얘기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따 운전해보면은 느끼겠지 하고 이제 저는 마음으로 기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오일 상태가 아까 보셨지만 이렇게 작은 걸 갖고 이만큼 나와야 되는데 이만큼 갖고 타고 다니는 자체도 무리고, 이게 또 왜 이만큼 오일이 차츰차츰 줄어가지고 요렇게 바닥이 났을까? 그러면 제가 처방하는 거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면 여러분들이 그 직접 사업에 아니면 또 연관된 그 카센터를 이제 학원에서 나와서 오픈할 때 도움이 될 거예요. 실무적인 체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걸 보여줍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어느 정도 기본기도 오일도 없고 예를 들어 다 고친 다음에 어차피 또 뜯은 다음에 오일도 갈아요 이렇게 할 거 뻔하기 때문에 전 그렇게 정비를 하지 말라고 해요. 기계 멀쩡한데 오일 하나도 없는 차를 갖다가 무슨 검사 맡으려고 그거를 배제하고 딴 걸 먼저 고치냐. 그러니까 순리적으로 또 진실하고 한 거는요, 내가 자랑하지 않아도 저저히 알게 돼요. 정말이에요. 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돈을 벌려고 생각하는 분이라면 정말 그 여러분들은 물론 잘해. 내게 나는 진실하지 못해서 그러는 건데 나도 여러분들처럼 진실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벌려면 진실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나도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나는 똑같이 진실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지금 집어넣겠습니다. 이거는 그 이 뻑뻑한 엔진을 너무 미끄럽게 아주 그냥 쫙쫙 미끄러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성분을 제가 넣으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또 뭐를 넣을까요? 그 Made in EU에서 나온 이제 또 이거를 넣어야 되겠죠, 뭐, 그쵸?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로 또 작업을 해주고, 또 그 다음에 오일 자체가 먹으니까 오일을 저기 나온 거 마냥 줄으니까 내가 들어가서 줄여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줄여주는 또 약품을 또 넣어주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뭐를 주냐. 매연을 직접적으로 감소시켜주는 그 약품, 그죠? 매연을 직접적으로 감소시켜주는 그 약품을 또 넣을 거고요. 마지막으로 완전 그냥 그 울트라 초강력으로 된 오일. 투박해 보여도 여러분들이 검색해 보시면 알 겁니다. 100%에다가 C2, C3를 충족시켜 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으로 보시고 이런 것들을 그냥 전 제일 고급이지만 허드레 오일처럼 전 생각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고요? 내가 여기다가 지금 넣어주고 싶은 거는 이런 것들인데 요거는 양을 맞춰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시운전하고 오셔서 어떨까 이런 반응을 보시면 되잖아요. 내가 자화자찬하면 안 되는 건데 고객님한테 그 느낌이 어떠냐고 물어보면 대답할 거 아닙니까? 자동 변속기는 이 차가 몇 단을 커버하냐면은 5단 미션까지 이 차가 되는 거 차거든요. 5단에서 6단까지를 커버해 주는데 지금 제가 넣는 거는 8단을 커버해 주는 오일을 넣는 거예요. 8단용 자동 변속기 오일을 넣기 때문에 고속 회전 중에 회전 저항이 없고 또 그 회전 저항이 없고 또 저기 그 소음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이런 8단형 오일은 현대에서 넣으면 보통 25만원 받는 자동 변속기 오일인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현대에서 싼타페 자동 변속기 오일을 교환하는 거, 그거 한 가지만 얼마입니까? 물어보면 25만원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자동 변속기 오일을 할 때 기계로 설치해서 갈든 이거를 갈든 이게 더 정확해요. 왜냐면 기계는 많은 거를 연결해서 이만큼을 갈아갖고 돈도 이만큼 받는데 사실 씻겨지는 건 안 하고 그 때도 닦아지는 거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그냥 내 입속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뻑뻑하다 그러면 물을 한 곳에 버리는 것 마냥 이렇게 다 버리고 젓는지, 그걸 이쪽에서 호스를 연결해서 순환시켜서 일로 빼서 입은 가물고 있고, 이런 식의 그 자동 변속기 오일은 저는 지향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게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또 엔진 오일 이거 들어갈 동안 또 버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주전자에다가는 왜 하냐면 이게 그 요까지가 6리터를 담아줄 수 있는 양이에요. 6리터. 6리터인데 6.0인데 자동 변속기 오일 나온 것은 저기 아까 저 빼서 옆으로 놨네요. 이쪽 부분에 있는데 대략 요 양은 찌그러져서 올라와서 그런데 3.5리터 정도 돼요. 그러면은 자동 변속기 오일이 거의 6리터를 충족시켜줘야 되는데 많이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사람으로 막 뛰다가 헐덜헐덜 떨리면서 지치는 거예요. 팔다리가 후두루 떨리는 거예요, 얘도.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히 아주 빨리 될 겁니다. 자, 이제 위에가 들어갔고요. 이제 또 제가 넣는 이 약품을 또 여러 가지를 넣겠습니다. 오일부터 먼저 넣고 하겠습니다. 오일은 그냥 새 거를 뜯어갖고, 색깔이 검정이 아니고 하얗고 뭐 맑다 그러면 그게 좋은 건가요? 우리들이 뭐 빵을 사 먹는데 그냥 밀가루가 뭉쳐진 빵이다 그러면 그냥 식빵이면 모두가 다 좋은 건가요? 아니면은 고급으로 해서 그 속에 맛있는 것도 막 들어있고 그러면 어느 게 고급인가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오일이 그냥 하얀색이니까 좋다 하지 말고 그 성분이 뭐가 들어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아까 그 C3, C2를 충족시켜주는 초강력 오일이다, 이거 말씀드린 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게 출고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은 새 오일이에요. 그러니까 신제품이라는 얘기예요, 신제품. 그래서 저는 지금 구제품이 잔뜩 쌓여 있어요. 그건 쓰지도 못하고 있어요. 저 위에 쌓여 있는 것들. 반품해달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일 교환 이제 거의 마무리 되고요.
애니카랜드 같은 데서도 오일 갈고 그랬을 거예요. 이 차는 현대에도 물론 갔었지만 애니카 같은 데서 갈고 그랬어요. 그런데 뭐 현대도 좋은 오일 쓰고 애니카 같은 데도 좋은 오일 쓸 수가 있는데 다 쓰는데 나는 틀리다는 거. 나는 나름대로 그 사람들은 그 사람대로 나보다 더 잘하지고 나는 나대로 그 사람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치니까 그건 뭐 누가 잘했다 이건 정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입 영상 이제 거의 맞춰드리고요. 이건 천천히 나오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제 필터를 교환할 건데, 필터가 매연 나오는 차들 보면 거의 작은 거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거는 뭐냐면 그 찌꺼기를 더 많이 못 걸러주는 거죠. 그래서 큰 걸로 이 차 껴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방법이 더 잘하는 거다라는 판정하지 마시고 그건 손님이 내려줄 거예요. 손님이 내려줄 거니까 이제 한번 운전해 본 다음에 들어보는 거죠. 자, 여기 필터를 뺍니다. 이 필터를 빼고 그 필터와 크기도 보고 또 어떤 상태가 이런 것도 보는 거예요. 자, 고객님도 관찰하세요. 이거 필터를 내가 큰 거 넣어준다는 거 들었죠? 네, 이제 지금 뺄 거예요. 빼갖고 제가 거짓말로 뭐 붙여놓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빼서 확인해 보자고요. 이제 내가 가져오는 거랑 크기가 어떤가. 자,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예, 이제 요거 저기다 어차피 버려야 되는 건데, 저거랑 이거랑은 조금 차이 나요. 조금 차이 나는데 요게 찌꺼기를 더 잘 걸러줘요. 조금 한 요만큼. 그래서 우리가 이걸 사용하고 있고, 매연도 더 많이 감소해줘요.
그럼 안에 내용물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면 내용물이?
내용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도 그렇고 외적인 요소도 조금 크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속 안에는 종이 막이 들어있는 거예요. 여과지가.
여과기만 이렇게 걸러주는 거?
예, 예. 그런 것이 조금 더 크다는 건데, 그게 이제 조금이지만은 성능에는 많은 차이다.
많은 차이 난다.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조금이지만 계속 사용할수록 많은 차이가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자, 이제 운전을 해보시고 곧 운전해 보실 건데, 아직 이제 에어 필터가 두 개 들어 있어요. 필터를 아직 갈은 거 아니야. 그냥 운전해보고 약품 하나 더 넣고 갈으실 저기 할 거예요. 근데 운전해 보시고 이제 오실 때 실제 진짜 이건 어떻다 이렇게 말해 주셔야 돼요. 내가 뭐 거짓말로 나를 잘해달라 이러는 거 아니니까요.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고 그런 거를 넣어보니까 사장님 훨씬 진짜 좋으면 좋다. 그러니까 억지로 강요시켜서 좋아라고 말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란 얘기지. 아니 솔직히 내가 그렇게 말하라면 할 거예요. 자기 의지가 있는데.
안 하죠.
아우, 먼지도 엄청 쌓였네.
아니, 먼지는 지금 신경 쓰지 마요.
아니, 그렇다는 얘기야.
내가 이따가 해줄 건데 지금은 차가 과연 내 차가 정말 좋아졌을까, 이제 그것만 신경 써야 돼.
아니, 이거 고치시는 분들은 대단하신 거야. 뭐 머리가 좋아야지. 그거 어떻게 다 이거 일일이 그냥,
인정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는 또 배우러 그래도 못 배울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감이 무지하게 감이 깊어야 돼.
엄청 복잡하잖아.
그래야
이거는 이거 저기 하시는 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이걸
앉아서 펜대 굴리는 사람하고는 차원이 달라져.
그분들은 뭐 또 그분 나름대로 또 있겠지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아유, 근데 그거하고 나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대단하다고. 이게 복잡한 거를 어떻게 그렇게 다 하시는지 이해를 못해.
이 차들이 오면은 이 차 고장난 수준이 얼마짜리다 이걸 알아야 돼. 이 고장난 거 손님은 생각하기는 한 4만 원 생각하고 있는데 나는 혼자 100만 원 생각하면 이거 가버리거든, 그 손님이. 그러면 내가 뭐 39,000원까지 말을 했다. 그러면 하는 거야, 그 사람은요. 그리고 필요한 사람은 저절로 자기들이 오는데, 필요한 사람은 아니, 내가 죄송한데 저절로 자기들이 오는데 내가 어디 가서 명함 주고 오세요 하면 진짜 그 사람 더 안 와요.
아이고.
그래서 지금 누가 나는 어디 가서 선전 안 해요? 여기 처음 보는 사람이 왔다. 그럼 그 사람이 그냥 나 믿고 딱 맡겼다. 그 사람 뿅 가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계속 연결해요. 그래가지고 오늘 어제까지 여러분들이 어제까지 영업을 잘 못했다 이렇게 만약에 들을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나도 오늘 아침에 어떤 생각을 갖고 출근한 줄 알아요? 아이씨, 나는 어제까지 헛살았어. 어제 하루 종일 12시까지 일한 거 막 영상으로 봐서 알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오면서 허탈하고 나는 뭔가 부족해. 못 살아서 맨날 괴로워하는 게 인생사더라고요. 그런데 그럴 때 나는 어떻게 돌이키는지 내 방법을 얘기할게요. 여러분들은 뭐 엄청 잘하시지만 나는 그럴 때 어떻게 돌이키냐면, 그래, 나 어저께까지는 잘못했다. 지금부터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한 명은 새롭게 해가지고 한 달 안에 이걸 다 회복시키겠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그 마음, 모레도 그 마음, 1년 뒤에도 그 마음, 계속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오늘 먹은 마음을 다 까먹고 1년 뒤에 또 다짐하는 게 아니라요. 매일매일 아침마다 되면 나는 어제 잘못 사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 돼. 계속 그걸 다짐하는 거죠. 지금 이제 이 약품이 들어가는 것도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그 오일이 저렇게 줄었던 거. 왜 종류가 많은다고 나한테 그렇게 하지 말고 한약 넣냐 진국 넣냐 이러지 마시고 차마다 들어가는 게 다른. 이따 나 이 영상 몰래 또 넣을 수도 있어요. 또 넣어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용도에 맞게 넣어주는 거예요. 제가 오일이 없으면 이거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처방해 주는 건데, 근데 덮어놓고 호환도 안 되는 오일을 갖다 집어넣어 가지고 이상하게 만들면 안 되죠. 근데 나는 내 차에다가 호환되는 거를 다 연구해서 하루에 한 달 동안 10번도 넘게, 하루에 어떨 때는 막 5번 막 넣었다 뺐다 또 이 약도 넣어봤다 한 차가 있잖아요. 새 차 사갖고 그렇게 해서 재규어를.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해보지도 않고 남한테 저 카센터는 막 넣어준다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어요. 자, 이제 이 차가 한번 회전하고 돌고 오면 이제 또 약을 첨가하든지, 이제 내가 이제 그건 제가 판단할 일이겠죠. 자, 시동 좀 한번 걸어주세요. 그래갖고 한 2분 있다 끌 거예요. 고객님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제 손에 기름이 묻어가지고. 타고 계세요. 타고 계셔야 되는 게 이제 곧 닫고 운전을 해 보셔야 돼. 자, 이게 넣고 이제 와셔액도 더 넣어야 되고요. 저 차는 부동액도 너무 많이 없어요. 그래 부동액도 넣어야 되고 와셔액도 넣어야 될 거예요. 부동액도 넣고 와셔액도 넣고 그래야 될 거예요. 지금 에탄올이 거의 요즘 차는 2병씩 들어가더라고요.
부동액이 거의 말라 있어요. 매연 나오는 차들은 뭐 다 말라 있다고 보면 돼요. 기초적인 오일도 안 넣고 매연을 고친다는 거는 그 정비사는 우리나라에는 그런 정비사 거의 없을 거예요. 자, 요거까지만 넣어주면 시운전을 한번 해보라고 해야죠. 자, 시동 한번 꺼주세요. 자, 다시 시동 걸어주세요. 무척 지금 조용합니다. 이제 이 차는 고객님을 무척 기쁘게 해줄 그럴 차로 태어난 겁니다. 아, 거짓말 아니에요. 정말, 정말, 정말. 게이지, 게이지, 게이지 여기 있군요. 게이지, 게이지. 좋습니다. 딱 6리터를 충족해 주는 거예요. 앞으로! 앞으로!
스톱. 자, 이제 고객님은 이제 그 시험운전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시험운전 영상에서 찾아뵙고요. 또 다시 이제 제가 이 프라이드 작업하는 영상과 시험운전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몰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